인간의 성격은 생존과 번식을 위한 진화적 적응의 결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협력과 사회적 관계 형성 능력이 뛰어난 개체가 생존율이 높았으며 이는 오늘날의 다양한 성격 특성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불안감이나 외향성과 같은 특성은 위험 회피 또는 집단 내 지위 유지에 기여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고고학적 증거는 십만 년 전부터 인간이 복잡한 사회적 계층을 형성했음을 보여주며 성격 차이가 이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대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는 인체의 네 가지 체액, 혈액, 점액, 황담즙, 흑담즙이 성격을 결정한다는 사기질론을 제시했습니다. 이 이론은 후에 갈레노스가 계승해 다혈질, 점액질, 담즙질, 우울질로 체계화했으며 이는 중세까지 의학과 심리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특히 플라톤은 이론을 확장해 국가의 세 계급을 성격 유형에 비유하며 철학적 통찰을 더했습니다. 사기질론은 비과학적이지만 인간이 성격을 체계적으로 분류하려는 최초의 시도로서 의미가 큽니다. 중세 유럽에서 성격은 신학적 관점에서 재해석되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사기질론을 기독교 교리와 결합해 우울질을 신의 은총을 받기 위한 중요한 자질로 승격시켰습니다. 수도원에서는 필사 작업을 통해 성찰적 성격을 강조했으며 신곡의 단테는 칠 대 죄악을 통해 성격의 도덕적 측면을 탐구했습니다. 십이 세기 의사들은 체액 불균형을 치료하기 위해 기도와 약초를 함께 사용했는데 이는 신앙과 과학이 혼재된 시대적 특성을 반영합니다. 르네상스는 개인의 독창성을 중시하는 시대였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비트루비우스 인간에서 신체 비례뿐 아니라 정신적 조화를 강조했으며 피코 델라 미란돌라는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연설에서 자유의지로 성격을 형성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술가들은 초상화를 통해 개성 표현을 시도했는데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에는 다양한 성격의 철학자들이 생동감 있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 성격이 타고난 것 이상으로 개발 가능한 개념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십칠 세기 과학혁명은 성격 연구에 실험적 방법론을 도입했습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는 명제로 정신과 물질의 이원론을 제시했으며 존 로크는 인간 이해론에서 경험에 의한 성격 형성을 주장했습니다. 뉴턴의 프리즘 실험은 인간 인지의 객관적 분석을 가능하게 했고 이는 후일 성격 검사의 이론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갈릴레오의 관측법은 성격 특성을 계량화하려는 시도에 영감을 주었으며 이 시기가 현대 심리학의 태동기로 평가되는 이유입니다. 십구 세기 말 프로이트는 무의식이 성격을 지배한다는 정신분석학을 창시했습니다. 그는 꿈 분석과 자유연상을 통해 성격의 삼 요소, 이드, 자아, 초자아를 규명했는데 당시에는 논란이 많았지만 현대 치료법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편 프랜시스 갈튼은 일만 명의 지문과 신체 데이터를 분석해 성격의 유전적 기반을 연구했으며 최초로 통계적 방법을 도입했습니다. 이 두 접근법, 질적 분석과 계량적 연구의 대립은 오늘날까지 성격 심리학의 주요 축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카를 융의 심리유형론은 엠비티아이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는 사고, 감정, 감각, 직관 등 네 가지 축으로 성격을 분류했는데 천구백사십 년대 브릭스 모녀가 이를 발전시켜 직장 적합도 검사로 활용했습니다. 같은 시기 미네소타 다면적 인성검사 개발되어 정신장애 진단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 미군은 신병 배치를 위해 성격 검사를 대량 적용했으며 이는 오늘날 기업 인사관리 시스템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검사 도구의 보급으로 성격 연구는 대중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일. 육 년대 등장한 빅파이브 모델은 성격을 개방성, 성실성, 우호성, 신경증 오요인으로 설명합니다. 오십 개 언어권 연구에서 타당성이 입증된 이 이론은 에프엠알아이 기술과 결합해 뇌구조와의 상관관계까지 규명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외향성은 도파민 수용체 밀도와 신경증은 편도체 크기와 연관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는 성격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유전적이며 나머지는 환경 영향이라는 통합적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처럼 현대 심리학은 생물학적 기반과 사회적 요소를 종합해 성격을 조망합니다. 페이스북과 트위터 데이터를 활용한 에이아이 성격 예측 모델의 정확도는 인간 판단을 십오 퍼센트 상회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좋아요 삼백 개로 성격 오요인을 팔십 퍼센트 정확도로 추정 가능하며 이모지 사용 패턴은 신경증 수준과 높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구글은 채용 과정에서 언어 분석 에이아이를 도입했으나 편향성 논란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엠아이티는 스마트폰 사용 데이터로 대화 빈도, 이동 경로 등을 분석해 실시간 성격 평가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디지털 발자국이 새로운 성격 지표로 부상하면서 윤리적 쟁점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천사십오 년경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기술이 성격 형성 유전자 디알디 포, 파이브 에이치티티 등을 표적으로 할 전망입니다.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비씨아이는 실시간 성격 최적화를 제공할 수 있으나 정체성 상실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심리 상담사는 사용자의 미세한 표정 변화를 분석해 맞춤형 조언을 제공하며 이미 이천삼십 년대에는 기업에서 감정 노동자 대신 에이아이 아바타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완벽한 성격의 표준화가 인간 다양성을 훼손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미래 연구는 기술 발전과 인간 본성의 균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